하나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거룩한 주일을 맞아 주의 자녀로서 한 목소리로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자리에 임하시사 주님의 자녀답게 살고자 왔사오니 저희 마음을 주관하시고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날 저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참으로 어렵고 혼란스러운 나날의 연속인 듯합니다. 전쟁과 질병 확산으로 세계 경제가 흔들리고 그로 인해 개개인의 생명과 삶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하나님, 인간의 헛된 욕심을 버리고 이 땅에 평화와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사람이 사람을 해치는 행위를 멈추게 하여 주세요. 어른들의 부주의로 이날에 귀히 쓰임받을 어린 생명들의 이태원 참사는 지켜주지 못한 미안한 마음과 안타까움, 서로 책임지려 하지 않는 정치인들로 인해 분노와 절망감이 겹쳐 가슴 먹먹한 나날이었습니다. 하나님, 희생자들의 참 생명이 끝난 것이 아님을 굳게 믿고 그러기에 절망이 아니고 희망이 가득하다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해주세요. 주님, 이제 2022년도 12월 한 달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올해를 돌아보면서 아쉬움과 후회가 많이 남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마음보다 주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에 감사하는 마음을 먼저 갖게 해주시고 또 작은 것이라도 이룬 것이 있다면 그것에 만족하고 능력 주신 주님께 감사드릴 수 있는 마음을 먼저 주십시오. 하나님, 병 치료 중에 있는 예인 교우들이 있습니다. 힘들지 않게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되는 은혜 내려주시길 간구합니다. 수능시험 치른 주님의 자녀들이 또 다른 시작을 준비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좋은 결과 있도록 도와주세요. 새롭게 단장하는 예배 공간을 위해 수고하고 헌신하는 손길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어려움 없이 과정 과정을 주관하여 주시길 기도드립니다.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 모두에게 평안과 기쁨을 주는 말씀, 또 치유와 도전이 되는 말씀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